아, <clears throat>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laughs> 네, 힌트, 걸그룹 힌트 쇼케이스의 엠씨를 맡게 된 엠씨 장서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ook at us, we are HINT. 안녕하세요, 힌트입니다.
네, 너무 예쁘죠? 자, 이제 포토타임을 먼저 가질 건데요. 일단 단체 포토타임 찍을게요. 예쁜 모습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자, 단체 포즈 먼저 중앙 먼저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주 끼가 넘치는 힌트입니다. 자, 왼쪽 섹시한 포즈. 네, 그리고 오른쪽 보실게요. 오른쪽 섹시한 포즈. 많이 많이 담아주세요. 어, 알아서 좌측 우측을 봐주시는 <laughs> 아주 센스가 넘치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멤버죠. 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힌트의 상큼 여신 체리입니다.
아, 체리씨, 체리씨 방금 인사할 때 웨이브 하신 거죠? <laughs> 어, 벌써 춤을 추고 싶으신가 봐요. <laughs> 이제 포즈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건, 이거는 정말 아무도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 귀를 쫑긋하고요. 자, 어디로 갈까요? 자, 여러분 그러면 스리랑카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리랑카 하나, 둘, 셋 한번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스리자 예 와르데네 프라코테.
어, 다시 리플레이로 천천히 발음해 주시겠어요?
시작.
스리자 예 와르데네 프라코테.
어, 이거 맞춘 느낌이 살짝 나는데. <laughs> 저기 그 힌트에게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 뭐 선배 가수들 중에 존경하는 걸그룹이나 인물들 그리고 이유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다른 거 아니면
저부터 한번 해볼까요? 저는 어, 두 분이 계시는데 한 분은 소녀시대 선배님들이에요. 제가 저번 어, 저희 음악중심 인터뷰 때도 소녀시대 선배님을 가장 존경한다고 인터뷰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어, 정말 장수하는 걸그룹이고 그리고 매 앨범마다 정말 색다른 모습을 완전 거의 완벽한 모습으로 네, 나오는 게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존경스럽다고 생각해서 소녀시대 선배님들을 롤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 궁금해진 건데 멤버별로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지 네, 많은 남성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저한테 고맙죠, 여러분. 네, 한 분씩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이상형은요.
네.
어, 슈퍼주니어의 은혁 선배님이십니다.
어, 어떤 류 춤?
네, 저는 춤 잘 추는 모습도 너무 멋있고 저는 약간 보통 마른 남자를 분을 좋아해요.
아, 그런가요?
그래서 딱 너무 예전부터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 슈주, 슈주. 좋죠. 네.